패자부활전 시즌2 순열과 조합에 관하여 단어정리 문제 26번입니다. 어떤 모임에서 참석한 모든 사람들이 서로 한 번씩 악수를 했더니 악수한 총 횟수가 28번이라고 하네요. 이때 이 모임에 참석한 사람이 모두 몇 명인지 구하는 문제인데요. 이 문제는 앞에 있는 문제와 비슷합니다. 우선 악수가 무엇일까요? 선생님 너무 쉬운 거 묻는 거 아니에요? 악수는 손과 손을 잡았을 때 흔드는 걸 <laughs> 악수라고 하는데요. 여기서 중요한 건 손과 손, 손 한 개와 손 한 개, 즉 사람과 사람, 사람 한 명과 사람 한 명, 즉 두 명이 할 수 있는 행동이라는 겁니다. 세 명이서 악수한다는 건 들어보지 못했죠? 한 명이서 악수는 뭐 자기 손 잡고 할 수 있는데 그건 좀 그렇죠. 악수라고 볼 수 없죠. 즉 두 명이서 하는 걸 악수라고 하는데요. 이 모임에 참석한 사람들이 모두 악수를 했다는 거는 이 모임에 참석한 사람 수를 n이라고 봤을 때 n명 중에서 두 명씩 선택하여서 선택한 그 합이 악수를 한 총 횟수라고 볼 수 있겠죠. 즉 이거는 다시 말하면 서로 다른 n명, 즉 모임에 참석한 사람을 n이라 했을 때 n명 중에서 두 명을 선택하는 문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선택만 하고 그 다음에는 뭐 다른 건 없죠? 즉 이거는 NCE라고 나타낼 수 있겠고 이걸 계산하면 라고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이 값이 바로 28번이라는 건데요. 이것을 계산해주면 는 56이 되고 56은 8 곱하기 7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. 그러므로 n은 8이 되겠네요. 즉 이 모임에 참석한 사람은 모두 8명이란 말입니다. 26번이었습니다.